어떤 수도사가 독방에서 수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자기 내면에 어떤 끊임없이 밀려오는 유혹들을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젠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 그 독방을 버리고 다른 데로 옮겨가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심하고 이제 독방에서 나와서 신발을 신고 있는데 건너편에 어떤 낯선 또 이 수행자가 신발을 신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라고 물었더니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당신의 자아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만약에 당신이 나 때문에 이곳을 떠나간다면 한 가지 당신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어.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나는 항상 그 자리에 같이 갈 것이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유혹들을 받습니다. 내부적인 유혹도 있고 외부적인 유혹도 있고, 또 그 유혹들로 인하여서 때로는 실패하고 또 그 실패의 경험 때문에 스스로 자포자기도 하고, 때로는 나의 낮은 자존감으로 인하여서 나는 안 돼 라는 스스로 패배자로 낙인을 찍기도 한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많은 유혹을 받지만 그 유혹의 이면에 보면 사실은 우리 중심에 있는 나의 욕망, 나의 욕심이 그것의 가장 주된 요인일 때가 참 많습니다. 때로는 버리고 싶은 것, 때로는 더 갖고 싶어하는 것, 벗어나고 싶은 것도 있고 이루고 싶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한편으로 보면 그 모든 것은 사실 우리의 마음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을 때가 상당히 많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이제 모든 하나님께서 것들을 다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죠. 그리고 그들에게 에덴 동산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모든 것을 다스리라 위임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동물의 이름도 짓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또 식물과 나무 열매들을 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생명나무뿐만 아니라 다 모든 것을 허락하시지만 유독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금하셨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는 이런 의문이 들잖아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 괜히 만드셔갖고 저거 안 만들면 범죄하지 않지 않냐, 왜 만들어갖고 인간을 넘어뜨리게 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선악과는 일종의 안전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모든 거를 다 하나님 대신해서 다스리죠. 먹을 수 있고 이름도 짓고 모든 거를 다 관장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동산 가운데 주신 이유는 뭘까요? 저거를 볼 때마다 자기의 정체성을 깨달으라는 거죠. 내가 다 할 수 있지만 나를 금하신 분, 나에게 명령하신 분, 나보다 위에 계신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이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도록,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하도록, 그리고 그들이 순종할 때에 에덴 동산에서 많은 것들을 다 누릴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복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주셨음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익숙한 본문이죠. 선악과 사건입니다. 자, 오늘 읽은 1절 말씀에 보면 뱀이 등장하는데 성경에는 종종 이 뱀을 사탄으로 연결시켜서 설명하게 되죠. 계시록에 나오지만. 자, 오늘의 본문에서 이 뱀은 사단이 이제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인데요. 자, 1절에 보면 이렇게 뱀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다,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이게 이제 한글 성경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간교하다 보면 어때요? 뭔가 음흉하고 뭔가 뒤에 뭔가를 꿈꾸고 있고 뭔가 좀 자신의 아주 계획들 속에서 나쁜 모습으로 가는 모습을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히브리어 원문의 간교하다라는 단어는 가치 중립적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긍정적인 의미도 있고요, 부정적인 의미도 있어요. 원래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이 간교하다라는 단어가 아룸이란 단어인데요. 이 뜻은 뭐냐면 교활하다, 간교하다 이런 의미예요. 이건 부정적인 의미예요. 근데 이게 긍정적으로 쓸 때는 어떻게 쓰이냐? 영리하다, 지혜롭다, 슬기롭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단어가 이제 선악과와 연결되니까 이제 우리는 간교하다로 번역이 돼서 좀 부정적으로는 생명을 되지만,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뱀에게 주셨던 이 지혜를 긍정적으로 사용했다면 지혜롭고 슬기롭고 신중하고 이런 의미로 번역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본문이 긍정적으로 사용된 게 아니라 부정적인 측면에서 교활하다, 간교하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죠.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저는 어렸을 때 이 뱀같이 지혜롭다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하면 뱀은 어릴 때부터 선악과를 연결시키고 이 뱀은 나쁜 새끼 이렇게 생각했는데 뱀처럼 지혜로워라? 이게 뭘까 했더니 고대 근동의 속담 중에 하나처럼 빌려지는 게 뱀처럼 지혜로워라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보면 뱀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 뱀은 어떤 지혜의 상징으로 여겨졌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뱀은 보통 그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적인지 아닌지를 안다는 거죠. 그리고 위기가 있을 때에 교묘하게 그것들을 피해갈 수 있는 모습을 보면서 지혜로워야 된다. 이게 이제 연결돼서 말씀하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뱀이 지혜롭다 이거보다는 교활하다, 간교하다라는 것으로 연결되어지는데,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건 뭘까요? 우리도 끊임없이 지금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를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간교한 사단의 속임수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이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이 죄의 시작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이것들을 극복해 갈 수 있는지 같이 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단은 먼저 여자의 호기심을 장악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라고 명령은 누가 받았어요? 사실은 하와가 아니라 아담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것을 명령하셨고 아마 아담이 그것을 하와에게 전달했을 거예요. 근데 뱀은 교묘하게 하와 혼자 있을 때에 하와를 호기심을 자극해서 질문을 던지죠. 뭐라고 질문을 던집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여러분, 뭔가 이게 표현에는 약간 불만스러운 모습이 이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뱀이 요구하는 건, 야, 하나님이 이거 다 먹지 말라고 그랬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좀 뱀이 하와를 호기심을 자극하면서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거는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셨을 때는 유일한 하나님의 금지 명령이거든. 너 이거 다 먹어도 돼. 이거 네가 다 관리하고 다스리고 네가 이거 생육하고 번성해야 돼라고 주시면서 유독 하나 이것만 건들지 말라고 했던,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가 있는 명령이고 말씀이거든요. 근데 지금 뱀이 이렇게 하와를 유혹하면서 뭘 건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의 절대 권위를 건드려버려요. 흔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하와의 말에서 뭘 발견하냐면 이게 어떻게 변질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약화하시는지 우리가 보여지는 거죠. 자, 분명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고 이야기했는데 하와는 어떻게 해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 이렇게 얘기하죠. 사실은 거기에 생명나무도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는데 요것도 분명히 들었을 텐데 말을 바꿔버리죠. 자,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해요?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이게 하와가 변질시킨 말씀이죠. 자, 우리 자막을 볼까요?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보면 아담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자, 이미 벌써 하나님은 다 먹으라고 주셨어요. 근데 뱀은 이걸 건들죠. 야, 하나님이 정말 이거 먹지 말라고 했더냐? 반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먹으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리고 17절 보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그 말씀을 받고 수정하고 보완해서 왜곡시켜버리죠. 먹지 말라 그러는데 먹지도 만지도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는데 죽을까노라고 왜곡시켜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삶에 이 하나님의 절대 권위인 말씀을 정말 여러분은 절대 권위에 그것을 두고 믿고 따라가십니까? 아니면 이 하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약화시키고 또 합리화시키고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성경을 읽고 싶은 대로 읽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따라서 말씀을 내가 해석하는 모습들이 변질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느 날 마귀가 하나님 앞에서 풀이 죽어 앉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마귀한테 묻습니다. 야, 마귀야, 너 왜 오늘 그렇게 풀이 죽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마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말도 마십시오. 제가 요즘 얼마나 따분하고 지겨운지 아십니까? 그때 하나님이 무슨 소리냐 어이없이. 야, 너 원래 분주하게 백성들 사람들 꼬셔가지고 유혹시켜갖고 그들 죄짓게 하지 않느냐. 근데 네가 무슨 따분하고 이렇게 네가 여유가 있다고 얘기하냐 그랬더니 뱀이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맞아요. 저도 한때는 정말 성과도 많이 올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죄짓게 해서 그들을 유혹시켰는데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유혹해야 사람들이 죄를 졌는데 요즘은요, 제가 유혹하기도 전에 자기들이 죄져요. 제가 할 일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얼마나 제가 심심한 줄 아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됐을까요? 앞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외부적인 유혹도 있지만 사실 우리의 내부적인 욕망, 내부적인 자아가 사실 우리를 넘어뜨릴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사실은 사단이 교묘하게 내부적인 욕망에다가 외부적인 유혹을 연결을 시켜서 하와를 넘어뜨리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하와에게 이 동산에는 모든 거 먹지 말라고 했느냐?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야? 하와야, 너 그거 먹어도 결코 죽지 않아. 죽을까 하노라라고 하와가 얘기했는데 딱 던지는 얘기가 뭡니까? 너 그거 먹어도 죽지 않아. 그럼 하나님 왜 그 맛인 줄 알아? 너 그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돼. 하나님이 이거를 아시기 때문에 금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하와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너무하네. 이거 내가 먹으면 하나님처럼 똑같이 된다니까 하나님이 그거 알고 나를 막은 거야? 그럼 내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 봐 이거 못하게 한 거야? 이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욕망을 건드려 버리는 겁니다. 어찌 보면 아담도 그렇고 하와도 그렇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에덴 동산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뭐든지 자기가 하나님이 주신 것 관리도 하고, 물론 관리하고 지키라고 얘기하지만 내가 먹고 싶은 건 먹고 동물들 다스리고 마음껏 내가 이걸 할 수 있는 것 가운데 자기가 왕인 것처럼 생각할 수 있었겠죠. 근데 서두 말씀드린 것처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딱 봤을 때 어떨까요? 하나님이 금하셨잖아요. 아, 이건 내가 못 건드리는구나. 이거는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영역이 있구나. 내 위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를 생각하며 살았을 건데 뱀이 찾아와갖고 너 이거 다 먹지 말라고 했느냐? 아니야, 하나님이 이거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먹지 말라고 했어. 그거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하셨어. 그랬더니 너 안 죽어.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똑같이 돼. 하나님이 이걸 아셔갖고 그걸 막아버린 거야. 이러니까 어떡할까? 욕망이 꿈틀꿈틀 시작하는 거죠. 그 욕망을 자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에덴 동산에서 왕처럼 살았는데 이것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데 이거 못 먹겠네? 그럼 내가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그 욕망이 꿈틀꿈틀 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는 건 뭘까요? 달리 얘기하면 이거죠. 이제는 내가 스스로 모든 것 판단하겠다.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의 어떤 통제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지배를 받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알아서 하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광고도 마찬가지로 문구들 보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해라. 이거거든요. 사실 우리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존재거든요. 근데 하와에게 지금 뱀이 와서 찾아온 것은 뭐냐면 이 지혜를 잘못 사용해서 욕망을 자극하는 겁니다. 나도 신처럼 될 수 있구나. 나도 신처럼 되고 싶은데 이 욕망의 말씀을, 이 말씀을 왜곡시켜서 그 욕망으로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교묘하게 어떻게 자극을 하니까 하와가 넘어가 버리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본질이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불순종에서부터 죄가 시작이 됐고요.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원하는 대로 내 의지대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뭔가 계획하고 이 모든 것을 내 맘대로 살고자 하는 그 욕망, 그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이 에덴 동산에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이 사람만 만든 게 아니라 천사도 만들었잖아요. 유다서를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원래 천사는 하나님을 시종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였지만 자기의 지위를 이탈해버립니다. 즉 하나님을 수종 들고 찬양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라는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거기서 하나님을 벗어난 그 무리들이 뭐예요? 마귀고 사탄 아닙니까? 바로 똑같습니다. 자기가 이미 경험했던 그것을 지금 하와에게도 교묘하게 자극을 해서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도 눈이 밝아져서 이제는 통제받지 않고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어라고 자학하는 거죠. 여러분들, 사도 바울의 이 모습을 이미 우리 옛된 자아들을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우리의 죄성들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자, 에베소서 2장 3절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더니 라고 말씀하죠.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즉 아담과 하와가 뭐예요? 내가 이 선악과를 따먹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처럼 된다면 내가 통제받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겠구나, 이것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게 바로 본질상의 진노의 자녀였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편지를 쓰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세상의 풍조를 쫓았다. 그리고 너희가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다. 바로 너희들이 그런 삶을 통해서 욕망대로 욕심대로 살아갔는데 본질상 진노의 자녀다. 이렇게 그들을 책망하는 거죠. 바로 우리 육체의 욕심이 그렇게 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하는 그 욕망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를 알기 전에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사람이 그 욕망대로 살아갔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와가 왜 실패했을까요?
여러분, 하와가 실패한 거는 그 마음에 선악과에 대한 호기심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서라도 내가 이루고 싶은 욕망을 이루겠다라는 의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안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 명령하신 거야. 아니야, 이건 지켜야 돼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내 안에 그 선악과에 대한 호기심, 또 뱀이 교묘하게 유혹했을 때에 나도 신처럼 될 수 있다라는 그 이루고 싶은 욕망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깨트리셔라도 내가 그것을 이루겠다라는 그 유혹, 그것과 연결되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고백해요. 자, 야고보서 1장 13절, 14절, 15절 말씀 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지 않으셔요. 그리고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받지도 않습니다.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니라. 자, 14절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됩니다. 내 안에 있는 욕망, 욕심, 그래서 미혹되는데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하와가 그걸 먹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줘요? 남편에게 줘요. 그러면 직접적으로 명령받았던 이 아담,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거절할 수 있었겠지만 하와한테 들었겠죠. 야, 뱀이 그러는데 이거 먹으면 야, 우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대. 이거 하나님이 우리한테 속인 거야. 하나님처럼 될까 봐 이건 막으신 건데 우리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진대. 죽지 않는데. 이 얘기 들은 거 어떻습니까? 단호하게 하와를 책망을 했던가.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돼라고 해야 되지만 이 아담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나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욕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은근슬쩍 동조하고 범죄하게 되어지는, 가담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정말 예수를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지만 내 안에는 욕심이 없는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욕심이 때로는 내 욕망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뜻보다 더 위에다 두고 그것에 의해서 하나님 말씀까지도 무시해버리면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쫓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범죄한 결과 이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7절에 보니까 눈이 밝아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들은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를 먹고 났더니 눈이 밝아졌는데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벗은 줄 알게 됩니다. 눈이 밝아졌다는 건 뭐야? 범죄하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요. 하나님을 피하기 시작하고요. 자기들의 수치스러움 가운데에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2장 마지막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2장에 창세기에 나오는 1장에 나오는 창조를 쫙 얘기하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이렇게 이들에게 다 주셨다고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둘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럽지 않았다. 수치스럽지 않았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 감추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연약함과 수치는 들어갈 자리가 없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앞에 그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거 하셨기 때문에 조금도 수치스러움에 이런 건 없고 하나님의 인격적인 그 교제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범죄하고 났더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영광이고 은혜의 자리가 아니라 두려운 자리가 되고요, 피하는 자리가 되고요, 죄로 인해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결국 이들이 선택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나무에 숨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버려요. 이건 뭐합니까? 하나님과 철저한 단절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거 먹으면 하나님은 정령 죽으리라고 얘기했는데 아담과 하와가 죽었어요? 안 죽었죠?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영적인 죽음을 이야기하죠. 우리가 보통 죽음 얘기할 때 육체적인 죽음, 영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을 이야기하죠. 육체적인 죽음은 다 아실 거고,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겁니다. 영원한 죽음은 나중에 예수님 재림할 때 심판 이후에 지옥에 가는 거겠죠. 그게 영원한 죽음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네가 정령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영적인 죽음이죠. 이들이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을 피하게 되죠. 관계가 단절된 겁니다. 그럼 결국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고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었지만 내 욕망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쳐 내려가는 모습 가운데 그들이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서 이제는 나무 뒤에 숨어서 하나님의 부르시지만 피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지금 주님을 섬기고 있지만 혹시 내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금 회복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나서 피해버렸어요. 우리도 때론 그럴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 낯을 들 수 없으니까 마치 나만의 동굴 속에서 헤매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린 이럴 때일수록 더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주님을 대면하고 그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움과 수치스러움이 아니라 어떻게 하십니까? 평안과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 아담과 하와처럼 내가 범죄했을 때 숨어야 할 곳은 나무가 아니고요, 무화과 나무 잎이 아니고요, 우리는 예수님께 숨어야 됩니다. 예수님께 피해야 됩니다. 우리의 이 죄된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이 두려움과 수치가 아니라 평안함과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아담과 하와처럼 나의 욕망을 말씀보다 우위에 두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이 죄라는 거는 불순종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보다 내 생각이, 내 욕망이, 내 자아가 훨씬 더 나은 삶을 바꿀 수 있고 훨씬 내가 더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보다 옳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내 스스로 통제하려고 하는 그 모든 판단에서 나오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으려는 그 마음이 결국 우리로 하여금 범죄하게 되고 죄의 시작이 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럴 때가 있어요. 혹시 알면서도 하나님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딱 한 번만 하고 그만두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요거 한 번만 하고 끊겠다. 보통 어떤 중독 있는 사람도 어때요? 아, 내 요번 마지막으로 두 번 다시 안 한다고. 근데 어떻게 돼? 계속 갑니다. 사실 사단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너 평생 이거 하지 마 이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너 한 번만 하고 끝내라. 오늘만 하고 끝내라. 사실 사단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는 평생이 아니라 오늘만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야, 오늘만 이거 하고 앞으로 하지 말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오늘이 평생이 되어져 간다라는 거죠. 어떤 존경받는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 밑에 배움을 받던 이 학생들이 스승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 비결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선생님께는 여러 가지 시험이나 유혹이 닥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그 쾌락과 향락의 유혹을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또 이 선생님이 씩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야, 어찌 너희들이 겪는 그 유혹, 쾌락이 그 악한 죄의 유혹이 나에겐 없겠느냐. 나에게도 그러한 유혹이 물밀듯 밀려올 때 나는 그 유혹에 단호하게 이렇게 말한단다. 내 마음에는 너희가 들어올 비어있는 자리가 없다. 이렇게 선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 마음의 빈자리를 만들어 놓으면 그 자리는 무엇인가 들어와 자리를 잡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충만이라고 할 때 가득 채워진 거죠. 더 이상 뭔가를 넣을 수 없는 것을 충만이라고 얘기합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때 제가 재직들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세울 때 이들의 조건이 뭐였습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7명의 집사를 세웁니다. 그 중에 세움받은 스데반 같은 경우는 그를 이렇게 소개를 하죠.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게 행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기 때문에 빈자리가 없었다는 거죠. 일곱 집사를 뽑을 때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특별히 외인들에게 칭찬을 받기 때문에 그 빈틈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세워져 왔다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을 발탁했던 바나바도 어떻습니까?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얘기했고요. 또 제자들을 복음을 들고 파송할 때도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쁨과 성령이 충만케 하셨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혹을 이기는 힘은 무엇이냐? 내 마음을 무엇으로 가득 충만하게 채워가고 있냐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충만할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는 사단이 우리를 틈타지 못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40일 동안 금식을 하셔요. 그리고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광야로 갑니다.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갔다는 건 성령 충만했다는 거죠. 사단이 40일 금식한 예수님께 뭘 얘기해요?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예수님 뭐라고 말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을 살 것이다. 줄이셨어요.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사단이 공격을 해도 들어갈 틈이 없는 겁니다. 세 번의 유혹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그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할 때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사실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할 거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비결은 내 마음에 어떤 빈 구석도 사단이 다른 것들이 교묘하게 자리를 잡아서 나를 흔들어 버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갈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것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 주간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절대 권위인 이 말씀은 다른 것을 더 그 위에 우선순위를 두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 중심은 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모든 걸 다 누리지만 순종하지 않았을 때 그 모든 걸 다 잃어버려 쫓겨났던 거죠. 우리도 동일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만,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복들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고, 그러나 우리가 불순종했을 때는 이런 것들 다 잃어버리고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그래서 저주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의 복이 상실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삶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그 권위를 어디에 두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복들을 올 한 해 또 우리 가정에 날마다 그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